함께. 460분 중요하다고요. 중요하다고. 진짜. 봐봐. <clears throat> 해볼게. 충분히 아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. 봐봐. 마지막. X의 제곱 빼기 px 플러스 p 더하기 3은 0이라는 방정식에 허근을 알파를 가진대. 알파 세제곱이 뭐가 된대? 실수가 된대? 모든 실수 p의 값의 곱이에요. 봐봐, 여기 봐. 할게. 알파가 크냐, 얘들아? 알파를 내가 뭐 할 것 같아? 대입합니다. 괜찮지? 근이니까. 태희야 괜찮지? 그럼 봐봐, 알파 제곱 마이너스 p 알파. 노란색 식은 참이죠? 성립하는 거 맞지? <clears throat> 그럼 알파 제곱은 싹 다 넘겨줄게. 이렇게. 이해되죠? 여기까지? 어려운 거 없잖아. 알파가 근이니까 대입한 거고 식을 이렇게 만든 거야. 내가 왜 이렇게 만들었게? 내가 궁금한 거 뭐지? 세제곱이야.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다 뭘 곱할 것 같아, 내가? 알파를 곱할 거예요. 곱해봐. 알파 세제곱은 P의 알파 제곱 마 P 마 3의 알파지. 그런가요? 맞니? 야, 근데 우리가 지금 방금 위에서 했는데 여기 알파 제곱이라며 요거 여기다 이렇게 딱 넣어도 돼? 괜찮아? 넣는다? 그럼 P의 괄호 열고 알파 제곱짜리에 P의 알파 빼기 P 빼기 3이 딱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. 됐죠? 그럼 지금까지 선생님이 뭘 알아냈냐면 알파 세제곱이란 식은요, 요걸 계산한 거네. 그러니까 마이너스 p제곱 빼기 3p 플러스 p의 제곱에 마 p 마3의 알파라는 거죠. 맞나요? 잘 들어봐, 여기 봐. 얘가 무슨 수라고요? 실수라며. 실수지? 야, 얘가 실수가 되려면 뭐가 죽어야 돼? 알파가 뭐라고 했어? 무슨 수야? 허수잖아, 허수. 알파 허수잖아. 이거 살아있으면 돼, 안 돼? 얘 죽어야죠. 얘가 죽으려면 얘가 뭐가 되면 돼? 0 되면 되지. 아, p제곱 빼기 p 빼기 3이 0이면 되는구나. 이거야. 끝. 그러니까 문제가 구하는 게 뭐야? P값의 곱. 얘들아, P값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는 P를 구해서 곱하라는 거야? 아니면 두 근의 곱을 구하라는 거야? 두 근의 곱을 구하라는 거죠. 이렇게 가시면 된다는 거지. 아, 마이너스 3이구나. 답은 마이너스 3이야. 알았지? 다시. 나는 알파 세제곱이 뭔지 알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뭘 한 거냐면 알파를 대입한 거야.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 제곱을 알 수 있거든요. 그럼 알파 세제곱을 알려면 알파를 한 번 더 곱하면 되는 거지. 맞지? 이 패턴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? 좋아. 그렇게 하시면 돼요.